예, 슈팅프로티비입니다. 자, 슈팅프로에서 뭐 지금 유튜브 촬영을 요즘 되게 많이 하고, 이 특히 그 왓썸맨, 워크맨 뭐 그런 촬영을 할 때 보통 이런 식으로 가벼운 촬영 세팅을 많이 하는데, 일단 지에이치 파이브 에스의 이 로닌 세팅 이렇게 하고 이제 수음 체크를 하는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뭐 그리고 지금 이렇게 거치캠으로 어, 배터리를 저희가 이 일 대일로 다 드려요. 렌탈 하실 때 카메라 하나당 배터리 하나 이렇게 해서 일 대일로 다 하나씩 드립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무제한으로 촬영이 가능하죠. 뭐 하루 정도는 버티는데, 실제로 저도 이제 휴대폰 충전기를 이렇게 갖고 다녀요. 왜냐면 이거를 제가 그 한 오십 개 정도를 사가지고 뭐 저희 오시는 단골분들도 드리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면으로 타임랩스를 이렇게 찍는데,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지 않으면 사실상 되게 불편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거치대부터 시작해서 사실 어디에서 렌탈을 하시거나 개인적으로 구매를 하신다 하더라도 저기 저 이 세팅이 완전하지가 않으면 결국은 돈이 두 배, 세 배, 네 배로 더 들어가요. 뭐 거치대만 해도 뭐 몇만 원에 저 뭐 브라켓에 뭐에 뭐 보조 배터리에 뭐에 뭐 이렇게 하면은 결과적으로 들어간 돈이 한 저기 그 액션캠당 뭐 한 팔십만 원 이상 기본으로 깨집니다. 그럼 거의 뭐 디에스엘알급이잖아요. 예, 근데 실제로 그렇게 돼가지고 저희도 매번 이번에 이제 유튜브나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 때 지금 매번 신경을 쓰는 게 이제 저런 액션캠 배터리 관리 뭐 이런 부분이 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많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지금 저기에 달려있는 이런 거치캠들도 음 저희가 되게 검증된 그런 제품들만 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잠깐 찍히긴 하지만 무한대로 지금 타임랩스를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결과물들이 재밌게 나오겠죠? 그래서 요즘은 유튜브 컨텐츠 같은 경우를 이런 식으로 예, 카메라 세팅을 해서 많이 찍는데, 일단은 거치캠 이게 또 렌탈 같은 경우는 왜 렌탈을 하, 많이 하느냐 뭐 그런 걸 봤을 때 보통 액션캠 한 두세 개는 다 갖고 있어요. 저게 비싼 것도 아니고. 근데 지금 여긴 이 정도로 세팅해가지고 진행을 하면 되는 거지만 보통 한 카메라가 여덟 개 이상 뭐 그렇게 쓸 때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렌탈 할 때 보통 뭐 요즘은 뭐 네 개 기본으로 나가고 뭐 여덟 개 세팅도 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일단 위층 한번 가볼게요. 이 층에 어떻게 찍고 있는지.
네, 여기는 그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로 지금 여기 매장 컨셉이 그냥 단순히 그냥 아이나비 원래 블랙박스 팔고 뭐 그런 곳이 아니라 완전 라이프스타일 무슨 쇼핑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취향으로 완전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리고 저기 할인도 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촬영 장비 세팅을 뭐 몇 번 보여드렸는데 지금 쉬네요. 네. 예, 여기에선 계속 이 세팅으로 촬영하고 있어요. 예, 보시면 이렇게 안녕. 에스원 에이치로 식스 케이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지금
아, 바닥이나 바닥이나 아니면 최, 최 저거 낮출 수가 더 낮출 수 있나 저거?
조명 같은 경우 어퍼처 요즘 제일 정말 핫하죠. 지금 가볍고 광량 좋고 정말 쓸만한 저런 거고요.
턴테이블 저기 내 가방.
턴테이블도 있고요. 그리고 에스원 에이치로 식스 케이로 촬영해서 어, 하고, 그리고 솔직히 집중적으로 촬영할 땐 에델크론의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솔직히 진짜 워킹으로 만들려면 너무 힘든 그런 워킹들도 이걸로 너무 간편해져서 몇 시간을 찍어도 그래도 피로도가 정말 많이 감소가 되긴 합니다. 일단 근데 되게 피곤해 보이시네요. <laughs> 좀 단점은 flat base tripod나 아니면 백오십 볼 이런 큰 tri를 써야 된다는 게 좀 단점이면 단점이에요. 뭐 이런 곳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촬영 자체는 재밌게 하고 있어요. 뭐 그렇게 어, 하이 퀄리티에 뭐 무겁고 딱딱한 촬영이 아니라 그냥 저희끼리 재밌게 찍는 유튜브 컨텐츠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이 유튜브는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 그 유튜브 채널에 업데이트가 될 거고, 어, 그런 식으로 유튜브 컨텐츠 대행을 요즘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것들도 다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도 굉장히 큰 장점이죠.